안녕하십니까. <laughs> 좀 쑥스럽네요. 네.
아, 저희 학원의 브이브이아이피 <laughs> 예, student십니다.
네, 브이브이. 네. 네.
아, 지금 오늘 하나님께 특별 인터뷰 부탁드린 이유는 하나님이 저희 학원에서 굉장히 그러니까 롤모델이 되시는 케이스라고 판단됩니다.
네. 네.
그거는 하나님이 저희 학원 가장 초보 레벨인 엔원부터 출발하셔서 지금 약 이 년이 안 된 시점에서 지금 엔식스 가장 최고 레벨에 계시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네, 나름도 <laughs> 엔와이에스의 전설이신데요.
<laughs> 좀 쑥스럽네요. 네.
네, 어떻게 <laughs> 네, 어떻게 저희 엔아이에스를 오셨고 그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활용하셔서 그런 그 성장을 이루시게 되는지 예, 말씀해 주시겠어요?
Am I legend? <laughs> 네. 음, 네. 음. 아, 처음에는, 아, 저는 유치원 교사라서 아이들이 영어 유치원에 가기 위해서 저희 좋은 프로그램을 포기하고 이렇게 가는 게 너무 아쉬웠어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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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한번 영어를 티칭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에서 영어를 한번 시작하게 됐는데, 사실 유치원이 근처이기 때문에 영어 학원은 사실 잘 알아보지는 않았고, 그래서 지나가다가 엔와이에스가 있어서 들어왔는데 프로그램이 너무 좋아서 오자마자 바로 register를 하고 그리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러면 NYES 여러 프로그램들 중에서 우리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빨리 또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준 여러 가지 장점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네. 아, 우선 저는 엔와이에스만 다녔기 때문에 다른 학원들하고 비교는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주변에 친구들이 영어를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했을 때 친구들이 많이 좀 부러워했어요. 제일 첫 번째 좋은 장점은 한 클래스에 네 명 있다는 게, 그래서 speaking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다는 게 가장 좋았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무엇보다 가장 좀 질적으로 우수하다는 <laughs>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고, 그래서 제가 좀 궁금한 게 있거나 이렇게 레귤러 클래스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항상 기꺼이 흔쾌히 그 질문에 대답을 해주는 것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많이 됐고요.
음,
그리고 full talking class가 제일 가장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왜냐면 언어라는 게 이야기를 많이 해야 느는 거잖아요. 왜냐면 이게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full talking class에 왔을 때 선생님이 항상 그, 그것도 그냥 full talking class를 배운 선생님이 아니라 레귤러 클래스를 담당하신 선생님이 또 다시 full talking class 만나서 그 레벨에 맞게 뭐 discussion도 하고 뭐 grammar도 배우고, 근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영어가 영어 실력을 증진시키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저희 엔아이에스를 찾아오시거나 또 이곳에서 이제 그 영어 회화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주실 수 있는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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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언이라 <laughs> 하면, 뭐든지 열심히 하면 결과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제가 막 열심히 영어를 정말 전에 학교를 다니면서 했던 게 아니었고, 저 또한 들어왔을 때 Can you speak? 라고 물어봤을 때 can으로 대답 못하고 do로 대답하고 뭐 떠듬떠듬 단어로 얘기하고, 그럴 때마다 물론 좌절도 있긴 했지만 그럴 때마다 그냥 아, 이거 정말 재밌어라는 그냥 긍정적인 생각으로 level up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오셔서 아, 내가 오늘 오늘 이 한 단어, 두 단어 이거라도 알았구나라는 그런 음, 뭐라지?
음, 음, 음,
셀프 만족감을 좀 가지신다면, 성취감을 느끼신다면, 그날그날 하루하루의 그런 성취감을 느끼신다면 일 년, 이 년이 중요한 게 아니고 level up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길 가다 외국인을 만났을 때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별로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오셔서 그냥 영어는 그냥 재밌다는 생각으로 오셔서 그냥 try 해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자, 지금 이제 하셨던 내용을 종합해서 유창한 우리 하나님의 <laughs> 영어 실력을 네, 한 번 더, 네, 간단하게만, 네, 내용을 정리해 주십시오.
네. 네. <laughs> 유창한? No, no, no. 네. 네. 음, I'm glad to give my tips on how to study English, so I just gave some three tips.
음.
And the first tip is don't be afraid of speaking anything that isn't stable grammatically, 'cause the N Y E S teachers are always here to help the students uh, who have passion about studying English. So if you have a question, you always can ask that question. And second tip is don't be absent. I try to not miss my class even though it was six thirty A M and participate in the free talking class, which was properly, uh, appropriate in my level, for like my level.
음,
So what people are saying can be helpful to your speaking. And third tip, lastly, third tip is write down when you hear a textbook city. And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passage is always put in by N Y E S. So you can check after listening.
음,
So, uh, you can check what you missed during listening the city.
음,
And so um, I hope you enjoy translating every situation from Korean to English. So you have to make a constant effort if you want to speak English well.
음.
So you can do it as I did. Good luck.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님.